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추석추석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추석추석 추석추석 하시고 두 발 어깨 넓이 하시고 다리 살짝 접으시고 뇌파 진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운 단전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석주석 주석주석 하시고 바로 다시 깍지 끼시고 오금 쭉 펴고 팔 쭉 올리시고 좌우로 흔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는 앞으로 손은 뒤로 쭉 늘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올리시고 오른쪽으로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쭉 뻗어 올리시고 깍지끼 손 목 뒤로 가져가서 약 팔꿈치 쭉 뽑으시고 뒤로 살짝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몸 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몸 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보시고 팔꿈치 접었다 폈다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펴시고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낀 손 쭉 올리시고 가슴은 앞으로 손은 뒤로 천천히 내리십니다. 천천히 내리시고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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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고 다시 손 수평하시고 앞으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수평하시고 왼손 내리고 오른손 올립니다. 아래 위로 쭉 늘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서시고 뒤로 쭉 버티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수평하시고 반대입니다. 왼손이 올라가고 오른손 내리시고 쭉 지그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뒤로 쭉 늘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수평하시고 수평하시고 천천히 내리시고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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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도 추석 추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추석추석 하시고 바로 오른발 한번 앞에 놓으시고 오른발에 힘 주시고 손 수평에서 물총 만들어서 뒤로 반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손만 내리고 쭉 늘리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올리시고 수평에서 천천히 내립니다. 바로 다시고 발 바꾸시고 왼발에 힘 주시고 다시 수평에서 물총 만들어서 뒤로 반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 내리고 쭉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손 올리시고 수평에서 천천히 내리십니다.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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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바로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 두 발 어깨 넓이 하시고, 어깨 넓이 하시고 무릎 접으시고, 무릎 접으시고 손 양쪽 허리에다 대시고 항문 괄약근을 조였다 풀렸다 하는 같이 하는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해볼까요? 잘 보이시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다리 펴시고 추석 추석. 다리 근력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하체가 튼튼해지십니다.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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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오른쪽으로 노젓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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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높이뛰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손발 터시고, 손발 터시고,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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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바로 손바닥 위로 숨 들이쉬고 쭉 올려서 손목 돌리고 내쉬고, 들이쉬고 돌려서 내쉬고, 뒤로 들어갑니다. 뒤로 들이쉬고 쭉 올려서 내쉬고, 뒤로 들이쉬고 올려서 내쉬고, 가슴 열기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손 내리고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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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끌어안고, 아이고 시원하다 흔들면서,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랍니다. 아이고 좋아라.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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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구호 있습니다. 몸 건강, 마음 건강, 뇌 건강입니다. 세 군데가 건강하면 노후가 즐겁습니다. 시작! 몸 건강, 마음 건강, 뇌 건강. 여, 여, 여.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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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뇌운동입니다. 뇌운동 웃는 겁니다. 신이 인간에게 부여한 웃음, 동물들에게는 웃음이 없답니다. 사람에게만 웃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하니까 박장대소하고 웃어서 웃음보를 텅 하고 펑 하고 터뜨려 가지고 가슴이 열리고 뇌가 시원한 걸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웃음 하나, 둘, 셋. 웃음 발사!
개운합니다. 오늘도 웃음불을 뻥 터뜨리는 운동이었습니다. 민들레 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